안녕하세요. 방과후 수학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기본 도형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를 마무리로 풀어보도록 할게요. 1번 아래 그림에서 각 AOC는 각 COG의 2분의 1이고요. 각 BOF의 각의 크기는 각 FOG의 2분의 1일 때 각 EOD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주어진 그림이 여기 있는데요. 각 AOC가 어디냐면 여기에요. 그리고 각 COG가 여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각 COG 크기의 2분의 1이 AOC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각의 크기를 X라고 한다면 각 COG의 각의 크기는 2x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하나 세팅해 줄 수 있고요. 그 다음 각 BOF가 있습니다. BOF 여기죠. 이것은 각 FOG가 FOG 여기네요. 이 각의 크기의 절반이에요. 따라서 이것을 y라고 하면 이것을 2y라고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자, 그런데 지금 이 전체적인 각의 크기, 각 AOB는 각 AOB의 각의 크기가 180도죠. 그렇죠. 그래서 이와 같이 식을 세울 수 있겠죠. X 더하기 2x는 3x, 그리고 y 더하기 2y는 3y, 3x 더하기 3y의 값은 180이다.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. 양변을 3으로 나누어 주면 x 플러스 y는 60. 자, 이 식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데 문제에서 물어본 것은 각 EOD의 크기예요. 각 EOD가 여기거든요. 이 각의 크기를 구해야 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x 플러스 y로 표현할 수 있느냐, 그걸 살펴보면 되겠죠. 자, 이 선을 연장을 이렇게 하고요. 그러면 자, 여기 이 각이랑 맞꼭지각이 여기죠. 자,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. 이 각과 맞꼭지각이 각 GOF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 각의 크기를 2y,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자, 이 각과 맞꼭지각은 여기에요. 그렇죠? 즉 2x입니다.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구해야 하는 각 EOD의 각의 크기는 2y 더하기 2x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렇죠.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에서는 각 AOC의 크기를 몰라도, 각 BOF의 크기를 몰라도 문제에서 물어본 각 EOD의 크기는 구할 수 있어요. 2y 플러스 2x의 값을 구하면 되는데 이것은 다음과 같이 써줄 수 있죠. X 플러스 y가 60이니까 60 곱하기 2 해서 120도가 각 EOD의 크기다 라고 하는 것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. 다음 2번 아래 그림에서 L과 M 이 두 직선이 평행일 때 각 X와 각 Y의 크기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 문제인데요. X가 여기 있고 Y가 여기 있네요. 자, 주어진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볼게요. 여기가 44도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두 각의 크기가 같죠. 그리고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니까 각 B와 각 C의 합은 136도가 돼야 해요. 여기에 44도를 더한 게 180이 되니까요. 즉 136 나누기 2를 하면 68 맞죠? 따라서 각 B의 크기 68도, 각 C의 크기도 68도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X와 Y의 각의 크기인데, 자, 여기서 이렇게 볼게요. 여기서 이 선분 AC를 연장했다고 해봅시다. 이렇게 쭉 연장을 했다고 했을 때 이 각의 크기, 이것은 이 각의 크기와 같습니다. 왜냐면 엇각이니까요. 그리고 평행선이니까. 그렇죠. 따라서 지금 연두색으로 표시한 이 부분의 각의 크기가 y 더하기 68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렇죠? 그러면 이 각의 크기가 180도죠. 평각이니까. 식을 세워보면 x 더하기 44도 더하기 y 더하기 68, 이걸 계산하는 값이 180도가 되어야 하죠. 그렇죠? 따라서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고요. 문제에서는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이걸 계산하면 112는 180이 되고요. 112를 이항하면 x 플러스 y의 값은 68도다 라고 하는 것을 구할 수 있겠죠. 따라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줄 수 있고요. 마지막 세 번째, 썸네일에 있었던 문제인데요. 아래 그림은 직사각형 종이를 접은 것이다. 각 X, 각 Y, 각 Z의 크기를 구하여라. 자, X, Y, Z. 여기서는 합이 아니라 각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어요. 자, 여기서는 직사각형 종이를 접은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볼 수 있고요. 그럼 지금 여기 이 각이 여기가 되는 거죠. 여기가 여기가 되는 거고요. 자, 여기가 76도라면 이 각의 크기를 보면 이것이 104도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. 이 각이 180도니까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 각의 크기를 구했고, 마찬가지로 이 선을 기준으로 우리가 동위각이 되는 것, 76도 이 각과 동위각이 여기죠. 지금 직사각형이니까 이 선과 이 선은 평행입니다. 평행선에서 동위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이 각의 크기는 76도가 되겠죠. 보면 이 각의 크기가 180이죠. 76 더하기 60은 136. 여기에 y를 더하는 값이 180도가 되어야 하죠. 따라서 y의 값은 44도다 라고 하는 걸 구해줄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x하고 z의 값을 구해야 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을 해줄 수 있습니다. 먼저 각 x와 각 y 같은 경우에는 이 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엇각의 위치에 있다 라고 할 수 있죠. 따라서 x는 y와 크기가 같은 44도가 됩니다. 그리고 남은 것은 각 z의 크기인데요. 자, 잘 보세요. 직사각형 종이를 접은 것이라고 했죠. 이 부분이 이렇게 접힌 거예요. 그러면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같아야 하죠. 왜냐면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접힌 거잖아요. 다시 말하면 이 각의 크기도 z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얘기하면 이 각의 크기가 180도인데 우리가 44도 x의 값을 알고 있죠. 식을 세워보면 44 더하기 z가 두 개죠. 2z는 180이다. 식을 세울 수 있고요. 이 z는 44 이항을 해서 136도다. 따라서 z의 값은 68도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 따라서 각 x는 44도, 각 y도 44도, 그리고 각 z는 68도다 라고 하는 것을 풀어줄 수 있겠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